안녕하세요. 리빙쿠킹입니다. 오늘은요, 초초초초간단 레시피 마약 두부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맛있게 만든 양념장에 달걀 노른자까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야채를 손질해 줄 건데요. 청양고추 한 개와 양파 사분의 일을 다져주었고요. 대파도 사분의 일 정도 다져주었답니다. 손질된 야채를 모아주고 종이컵 기준으로 진간장 삼분의 이 컵, 생수 반 컵, 올리고당 반 컵, 통깨 팍팍 뿌려주면 양념장은 완성! 두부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해 주었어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노릿노릿하게 구워주었고요. 두부에 양념장을 뿌려주면 마약두부장은 완성! 이제 남은 양념장을 써볼 건데요. 달걀 노른자를 분리하고 같이 담아주면 맛있는 달걀장도 완성! 달걀장은 이렇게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담아주시면 되고요. 만들어 놓고 다음날 드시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와우.